경북 안동과 예천 등에서 발생한 산불은 삼백 헥타르의 산림을 태우고 거의 하루 만인 어제 오후에 꺼졌는데요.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산불이 한때 민가 인근까지 번져 주민들이 대피하기도 했는데 더 커졌다면 지역 문화재들도 피해를 볼 뻔했습니다. 곽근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로 옆 야산에서 붉은 불길과 함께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경북 안동시 임동면 야산에서 시작된 산불은 바람을 타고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급기야 민가까지 위협하자 안동과 영주, 예천의 주민 사백여 명이 마을 회관 등으로 급히 대피했습니다.
어, 불이 완전히 쓰나미처럼 한 삼 미터, 사 미터 높이로 해가지고 쫙 이쪽으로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제 넘어오는데 어우, 너무 무서웠어요.
산불 확산을 막기 위해 공무원과 소방대원, 군인 등 인력 천여 명과 헬기 삼십여 대가 투입됐고 산불 발생 스물한 시간 만인 오늘 낮이 돼서야 불을 완전히 끌 수 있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낙엽충도 많고 해서 연소가 되면서 연기들이 많이 나가지고 인력을 투입하는데 상당히 애로가 많았습니다.
이번 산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축구장 사백이십 개의 면적을 합친 삼백 헥타르의 산림이 하루 사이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산불은 한때 경상북도 기념물인 안동 정재종택과 불과 백 미터 떨어진 곳까지 접근하는 등 곳곳의 문화재들도 위협해 화재 진압 현장에선 긴장감이 감돌기도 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문중 산소를 정리하던 성묘객이 나뭇가지를 모아 태우다 불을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과 산림청은 잔불 정리를 마치고 혹시 모를 산불 재발에 대비해 뒷불 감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곽근아입니다.